속보인 듯?
네, 아, 하필 톱구.
시추냐?
중구 같은데 톱소리가?
톡보, 톡보.
아, 톱구야? 아쉽네.
지금 쫓기고 있는 건 나라고?
아, 이도? 음.
조졌는데? 어, 이걸 저렇게 쫓아가? 다행이다.
나 버린 듯?
언니 쫓아가던데 톱 들고 톱 켜가지고 뭐지?
아니야, 안 왔어.
왜 누구한테 간 거야 쟤는? 아니 씨발 오지마. 안 온다. 휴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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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맞네. 끈질기게 언니 찾아갔었네. 저 독한 놈.
나 버림, 또.
아, 큰 집으로 왔어.
아, 나 큰 집인데.
그 대머리 카인. 그리고 내가 어그로. 지발. 카인이 끌고 왔는데. 조전노 누웠다 이건. 뭐야 이 염소처럼 생기네. 늑대였네. 미안하다. 그 아기 돼지 삼형제에 나오는 늑대처럼 생김. 아오지로 끌고 갈 것 같지? 맞네.
걸리니? 아, 아오지? 아오지면 뭐 안 쫓아오네.
아, 안 돼!
아우, 큰 집.
99.9%. 내 99.9%가 한 번 실수가 이렇게 크게 작용했네.
어, 얘, 심장 소리가 없는데요?
그건가, 밤, 그, 땜장이?
응, 땜장인 것 같아. 그거 연기님 듣자마자 심장 소리 다시 들리네.
아, 이거 아홉 벤트다. 와, 이거 좆됐는데?
너도 거기니?
어, 트리네.
어, 내 옆에 옷걸이에 뭐가 걸려있는데?
아, 우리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되듯이 장식되는 거예요? 너무 좋네.
아, 이거 판 나가야 되는데.
나가야 되면 더 조심하지 그랬니?
그니까.
아니, 땜장일 줄 몰랐지.
일단 언니 말고 근처에 없음. 근데 진짜 왜 안 보이지?
너 먼저 나가라. 너는 먼저 나가서 맞아라. 가라.
안 때리는데 나?
그래요.
거의 다 투명인간 취급당했는데.
아니, 나 이제 빠졌다. 고마워.
그래.
은혜는 죽어서 갚을게.
죽어서 갈게.
너 살아서 나가야 된다.
<laughs>
이게 뭐람.
와, 그래도 게임 다 살렸네.
그러게.
근데 우리 둘 다 걸려있을 때 언니 말고 쟤 안 보였던 거 알아?
내가 죽여.
오케이.
어? 어?
아니, 뭐지? 내 바로 위에 있네? 이게 맞나 싶어.
아, 이거 판에 조정한,
또 오지, 또 오지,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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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또 오지, 또 오지.
살 수 있지?
어, 나갈 수 있지. 아, 나가,
안 돼. 내가 구함, 내가 구함.
나 조종과제 하나 달성함. 이제 하나 남은 탈출하는 거.
불가능할 것 같은데. 얘 왜 계속 나 따라와. 어쩌라는겨. 어, 씨발 조졌노. 눕더라도 최대한 멀리 누워야겠다. 나의 최대한이었음. 언니, 안 돼, 안 돼.
아,
뒤야, 뒤.
이번 판 탈출하기 힘들겠는데?
걸려요. 아, 애초에 탈출 안 될 듯. 바로 간다.
어, 이거.
보안, 언니 조심.
개구밖에 답 없을 것 같은데, 이번 판?
어, 판자가 없는데? 심지어? 아니, 다 없잖아. 실화야?
어, 쟤가 내 막걸 가져갔어.
아, 아니, 판자가
언니,
어,
하나도 없어.
저 아이가 내 막걸 가져갔어.
오케이.
어?
제 막걸리라서 어떻게 할라 했지.
아, 나 먼저 가요.
언니, 쟤가 나 구하는데 갑자기 둥 소리 나더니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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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걸 가져갔다는 게 저거야?
가져가더라. 어, 가져가더라.
아, 아.
가져가더라. 가져가더라, 이게 웃기네.
오, 씨발.
살인마 너 막걸리인 줄 알고 열심히 떴겠지.
바로 tunneling.
나 죽이고 싶을 거야. 눈이 많이 따가울 거거든. 난 이제 죽는다잉.
갈까요? 아.
네, 내 부상.